안녕하세요, 찐따입니다. 히라가나도 못 읽어서 쩔쩔매던 때부터 일본어로 회화하기까지의 과정을 생각나는 대로 적은 영상입니다. 일본어는 제 유일한 특기이고 JLPT N1에 합격하고 5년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엄청 높은 점수로 합격한 건 아니지만 회화가 가능하니까 저는 제 현재 일본어 실력에 만족합니다. 회화는 일본인 친구들이랑 밥 먹을 수 있고 한국어를 하나도 모르는 일본인 여자친구를 2명 사귄 적. 우선 일본어를 공부하기 전에 제 미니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초등학생 때부터 일본이라는 나라에 거부감이 엄청 심했습니다. 독도, 위안부 문제, 일제강점기 등등 어렸을 때는 굳이 좋아할 이유가 없었고 IQ가 마이너스여서 6.25 전쟁이 한국 대 일본인 줄 알고 3년 정도 지냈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는 일본어가 필수 과목이어서 어쩔 수 없이 공부했는데 그때 선생님의 외모, 말투, 틀리면 뒤진다 이런 수업 방식이 너무 무서워서 일본어 과목이 싫었습니다. 그때도 히라가나만 겨우 외우고 가타카나는 바로 손절했습니다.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로 넘어가는 시절 집 방구석에서 롤만 하기에는 엄마에게 눈치 보이던 저는 엄마 나 방학에도 학원 가서 공부해 를 어필하기 위해 그냥 밖을 돌아다니며 한두 달만 다닐 학원을 찾습니다. 가려고 했던 고등학교도 2학년 때 일본어가 필수 과목이었기에 일본어만 한두 달 배우고 빠르게 손절하자 라고 생각했던 저는 학원에 가서 선생님에게 저는 한두 달만 공부하고 그만 배울 거예요 라고 생각했던 것을 그대로 말합니다. 그러자 선생님은 한두 달 다니고 학원을 그만둘 거면 배워도 소용없으니 이 학원에서 배우지 말라고 합니다. 당시에 저는 이 학원쌤이 나를 끈기 없고 빡대가리인 개 병신으로 보고 있구나 라고 선생님의 말씀을 도발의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빡쳤던 저는 그럼 이 학원에서 최고의 학생이 되어주겠어! 라는 좋은 방향으로 불이 타오릅니다. 학교를 들어가고 1학기 내내 방황합니다. 내가 미래에 하고 싶은 것이 뭐지? 나름 1학기 때 내신 공부를 했지만 방황이 너무 심해져서 내신 성적도 바닥을 달립니다. 자괴감과 절망이 머리를 뒤덮는 1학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냥 선생님에게 질 수 없다라고 가오잡으려고 시작했던 일본어는 어쩌다 보니 학원을 계속 다녔습니다. 학원 수업 시간에 오래 앉아만 있다 보니 짬이 찼고 한일, 두이와 같은 한자만 모르던 저는 많은 한자를 외우게 됩니다. 한자를 암기한다는 행위 자체가 재밌어진 저는 학교 수업, 수학시간, 역사시간, 과학시간, 영어시간 등등 학교 선생님에겐 죄송하지만 뒤에 숨어서 한자만 존나게 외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짬이 찬 저에게 선생님이 저에게 N2 시험을 쳐보지 않겠냐고 물어봅니다. 하지만 태어나서 자격증 시험을 처음 쳐보는 저는 그게 뭐임? 상태로 공부를 했고 180점 만점에 90점이 나와야 통과하는 시험을 50점이라는 처참한 점수로 불합격의 쓴맛을 맛봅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에 오버워치가 미친듯이 유행했습니다. 머릿속은 일본어보다 맥크리 섬광난사와 루시우 밀치기로 적을 낙사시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다음 N2 시험에서 저는 55점으로 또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번 시험에 떨어지고 저는 또 오버워치를 합니다. 랭크 점수도 높은 편이었기에 일본어보다 오버워치를 훨씬 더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오버워치와 일본어를 조금씩 병행하더니 N2를 아슬아슬하게 3트째 붙습니다. N1은 N2와 난이도 차이가 조금 있었지만 게임이랑 공부를 같이 하다 보니까 2트째 붙었습니다. 이것은 그저 일본어 자격증에 관련된 이야기이고 회화를 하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이 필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어를 공부하던 당시 애니를 진짜 안 봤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친구의 권유로 소아온을 보게 되고 소아온을 다 보면 밑에 나오는 추천 애니를 정주행했습니다. 5시간이고 10시간이고 침대에 누워서 애니만 하루 종일 계속 봤습니다. 이때 귀가 조금씩 열렸습니다. 공부를 하지 않아도 계속 보게 되면 외워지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캐릭터가 계속 めんどくさい라고 말합니다. めんどくさい가 뭔지 몰라도 저는 책에서 공부하지 않아도 めんどくさい가 귀찮아라는 뜻이구나 라고 이해합니다. 암기한 문법의 변형을 이용해서 문장을 머리에서 만들어내기보다 그냥 그 상황에서 쓰이는 일본어를 외워버립니다. 먹어도 돼를 일본어로 食べる, 食って, 이 문법으로 순서대로 머리에서 만들어내기보다는 食べていい를 먹어도 돼 라고 그대로 외워버리는 게 더 빠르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운이 좋았던 것은 스팀의 CSGO라는 FPS 게임이 있는데 플레이어의 나라 국기가 보이는 대기방이 있었습니다. 친구와 저 둘이서 게임을 하다가 일본인 방에 가볼래? 라고 친구가 말합니다. 개찐따였던 저는 당시 こんにちは밖에 말을 못하는 상태여서 싫다고 말했지만 친구는 이미 그 방에 저를 데리고 들어간 상황이었습니다. 그 방에는 이미 있던 일본인 3명과 저와 제 친구 이렇게 5명이 어색할 수도 있던 상황이었지만 같이 게임을 하던 친구도 어느 정도 일본어를 아는 상태였고 명 다같이 일본 노래를 하하호호 부르면서 게임을 재미있게 이깁니다. 이때 처음 만난 일본인 친구들이랑 이 게임이 끝나면 영원히 못 본다고 생각한 저는 슬퍼졌고 용기를 내서 트위터 아이디를 물어봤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진짜 굉장히 실례였던 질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친구들은 흔쾌히 아이디를 줬고 원래부터 트와이스를 좋아하고 한국에 굉장히 호감이 있던 친구들이었습니다. 트위터에서 일본인 친구들과 번역기를 돌려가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 후 일본인만 있던 디스코드 서버에 저를 초대해 주었고 오버워치를 할 때는 11명이 일본인이었던 사설 경기에 초대받아서 일본인과 이야기할 기회가 많았습니다. 그중 한 명이 저랑 잘 맞아서 나중에 단 둘이서도 게임을 합니다. 일본어를 진짜 못하는 상태여서 그 친구한테 전화가 올 때 손에서 땀이 미친 듯이 줄줄 흐르고 긴장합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자기도 한국어를 못하고 그저 같이 게임할 친구가 없어서 너랑 같이 하고 싶다고 얘기합니다. 이때 당시에 포트나이트가 유행했는데 일본인 친구는 저랑 게임 취미도 비슷했기 때문에 성격도 잘 맞고 듀오로 하루에 15시간 정도나 게임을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 서로 등을 맞대고 1등을 한 적이 있는데 이때 저는 너 때문에 이겼어. 何々さんのせいで勝ったよ 라고 말하자 그 친구는 いやいや 찐따さんのおかげで勝ったよ 라고 말합니다. 이때 말하는 것에 차이가 있구나 라고 느낀 저는 바로 せいで와 おかげ의 차이를 검색하고 이때 잘하던 못하던 일단 일본어를 거침없이 뱉게 되었고 교과서에서는 나와있지 않은 일본 현지인들이 쓰는 단어까지 배우게 됩니다. 이 친구는 저에게 있어서 일본어 회화에 가장 도움이 많이 된 친구였습니다. 이 친구와 약 2년 반 동안 게임을 거의 종일 하기도 하고 너무 고마워서 괜찮다면 우리 실제로 만나서 놀고 싶다고 저가 말합니다.
친구는 실제로 저희 집에 놀러와서 약 4일 정도 같이 자고 논 적, 제가 도쿄로 유학을 갔을 때도 전화를 걸어주며 이것저것 알려주는 좋은 친구였습니다. 결국에 무엇이든 즐기면서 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본어를 공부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거의 없습니다. 시험에 4번 떨어졌을 때도 내가 공부를 좆도 안 하고 게임에서 떨어진 건데 뭐 어쩌겠어 이런 마인드였습니다. 시간을 여유롭게 가지고 천천히 즐기면서 해보세요. 급하게 자격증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그냥 족뱅이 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